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본태성진전은 유병률이 약 일 퍼센트 내외로 조사되며 육십오 세 이상일 경우 십 퍼센트 이상 나타나는 것으로 보고될 만큼 아주 흔한 이상운동 증상입니다. 특별한 원인 없이 유전적 또는 선천적으로 뇌 속의 기저핵이 예민한 사람들에게 발생하는 떨림증인데요. 이 기저핵은 자신의 의지로 섬세하게 근육을 움직이는 데 관여하는 뇌 영역으로서 감정이나 스트레스, 피로 등의 영향을 받기 쉽습니다. 또한 가족력이 높아서 가족 구성원 내에 동일한 증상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으며 다른 신경계 증상은 동반되지 않는 특징을 보입니다. 본태성진전의 떨림 증상은 자세를 유지하거나 활동할 때 사에서 팔 헤르츠의 진동수로 떨리며 대개 양쪽에서 발생하지만 주로 사용하는 손에서 먼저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떨림이 처음 손에서 시작되었더라도 질환이 진행되면서 신체의 다른 부분까지 확산되면서 목소리나 머리 떨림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개 손떨림이 구십 퍼센트 이상 가장 많이 차지하며 머리 떨림도 삼십 퍼센트, 목소리 떨림은 이십 퍼센트 정도 나타납니다. 본태성진전은 매우 흔한 증상이고 치료를 통해 호전될 수 있지만 의외로 많은 환자들이 나이나 피로 등을 핑계로 적극적인 치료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본태성진전이 진행되면 일상생활 수행 능력에 지장을 일으킬 수 있으며 더구나 심리적으로도 부정적 영향을 주게 되어 환자의 삶의 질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본태성진전을 가진 환자가 파킨슨 병으로 이어질 확률도 정상인에 비해서 네 배가 높다는 보고도 있으니 더더욱 적극적인 치료가 요구된다 하겠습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